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물고기자리 분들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고기자리 분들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물고기자리 분께서 여성분이시든 남성분이시든 주위에 지금 남자분이 한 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남자분이 조금 본인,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물고기자리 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 하고자 하는 공부 이런 거에 조금 어, 도움을 주시지 않는 분 같습니다. <laughs> 조금 이 분께서 이제 어, 우리 물고기자리 분께서 하고자 하는 방향이 있다면 그 방향으로 조금 이끌어주지 않는 그런 분이실 것 같아요. 그분 때문에 조금 이제 열흘의 초반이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음, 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요, 그게 그렇게 쭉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분께서는 조금 본인 일에 방해를 좀 하시겠지만 이 분 때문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좀 이제 진전이 더디겠지만 음, 음, 생각했던 것보다 빠른 속도로는 해결되진 않지만요. 어쨌거나 더딘 어, 해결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게 해결이 되고 난 다음에는요, 조금 이제 수월하게 일이 풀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요, 어, 친구, 음, 친구 관련 소식 혹은요, 친구가 음, 알려주는 정보 혹은 소식일 수도 있겠는데요. 상당히 우리 지금 어, 이 물고기자리 분에게 좋은 어, 정보를 어, 친구분께서 알려주실 것 같습니다. 음, 어떤 소식일지 한번 어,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밑에 카드 볼게요. 음, 건강운 아, 나쁘지는 않은데요. 많이 많이 바쁘시네요. 이것저것 하시는 운동도 많고요. 챙겨 먹는 이 영양제라든가 이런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요, 어디가 막 딱히 아프다 이건 아닌데요. 조금 이제 어수선하다라고 할까요? 뭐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본인이 어, 운동도 그렇고 하고 싶은 건 많아요. 하고 싶은 건 많고 또 하시기도 하시는데 이상하게 좀 정리가 안 되는 기분? 어, 하나로 줄이셔도 되고요. 지금 그러니까 하, 하나로 줄이기가 너무 뭐하다 하면은요. 어, 지금 하고 있는 게 한 다섯 개, 여섯 개면 조금 이제 보고서 정리는 한 세네 개로 줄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먹고 있는 영양제라든지 하고 있는 운동이라든지 조금 정리를 한번 해서 줄이시는 방향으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전운, 아, 금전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조금 이제 어, 빠듯합니다. 지출과 수익 이렇게 조금 어, 본인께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계획을 세워서 사용하시긴 하실 텐데요. 항상 아, 빠듯해 라는 느낌, 그런 느낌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요번 열흘이 음, 그런 느낌이 드는 열흘이 될 것 같습니다. 딱히 어디서 돈이 들어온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요. 항상 그냥 뭐, 뭐 사는 게 그렇지, 생활하는 게 그렇지, 항상 나는 빠듯해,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음, 금전운이 들어와 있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음, 계획성 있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학업 일 관련은요, 어, 어, 나쁘지 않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요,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앞에 요게 조금 방해는 줘요. 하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백 퍼센트의 성능, 아, 성과, 결과를 가져오진 않고요. 한 팔십 퍼센트, 음, 그 정도 성과를 가져올 것 같은데요. 어, 초에, 열흘의 초에 요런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능력을, 결과를, 어, 받아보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팔십 퍼센트 정도는 받아보실 수 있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네. 애정운 볼게요. 애정운, 음, 그다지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네. 우선 솔로이신 분은요, 그냥 요번 열흘 안에 새로운 애인이 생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생각할 게 많아요. 이게 지금 뭐 연인, 뭐 사람 사귀는 생각일지 아니면 혼자 스스로 지금 다른 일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서, 어, 받는 스트레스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 때문에 누군가를 지금 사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오히려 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썸이나 짝사랑이신 분도요, 지금은 어, 글쎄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인가요? 고민? 음, 고민만 많고 아직 뭐 어떻게 행동을 할 수 있는 어, 여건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가까워질 기회가 요번 열흘 안에는 그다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리고 커플이신 분도요. 지금 글쎄요, 이 일이 조금, 조금 더뎌서 그런 걸까요? 이걸로 처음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연인에게 조금 소홀해지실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그 사람이 싫어서 이런 거는 아니고요. 조금 이제 다른 거 생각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연인에게 조, 조금 집중을 하지 못한, 못하는 그런 열흘이 될 것도 같은데요. 이건 이제 서로서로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일이 여기 처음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조금 그럴 것 같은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그리고 조언카드 볼게요. 예, 조언카드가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사실. 어, 여기서 좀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있는데요. 요 친구분, 요 친구분이 주시는 소식, 갖고 오는 소식, 정보 이런 게 본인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친구가 정말 귀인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좋은 일을 알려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금전운은요, 확실히 그렇게 나오네요. 좀 빠듯하다고 나오니까 이거는 정말 금전 관련은 정말 조심히 본인께서 계획을 착실히 세워서 해야 된다. 이런 카드고요. 그리고 또 고민이 많은 것도 지금 나왔습니다. 다음 열흘은요, 정말로 다음 음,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는요, 정말로 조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요게 요거 근데요, 이게 어떤 고민일지 지금 사실 요 카드만으로는 알 수는 없거든요. 어떤 이, 이 카드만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일 관련, 나를 방해하는 남자가 하나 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어차피 풀리니까요. 풀리고 좋은 뭐 친구가 좋은 정보를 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좋은 친구가 곁에 있어요. 본인의 이야기를 다 들어줄 친구도 있으니까요. 정말 귀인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만한 그런 친구가 있으니까요. 너무 혼자 이렇게 고민하고 이제 괴로워하지 마시고요. 친구에게 한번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